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대박 마스코트 리포터 유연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노래 아세요? 내 동생 꽃술머리 개구쟁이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세네 개. 우! 아니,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 남동생 별명을 생각해보니까 저는 남동생한테 돼지야 라고 하고, 제 여동생은 또 남동생한테 잠만보 라고 하고, 또 저희 엄마는 막내라고 어구 어구 우리 강아지 왔어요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별명 정말 많죠. 근데요, 제 남동생만큼이나 별명이 많은 생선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바로 명태입니다. 이 명태가요, 이 상태마다 별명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잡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싱싱할 때는 생태, 썩지 말라고 얼릴 때는 동태, 그리고 새끼는 노가리, 반건조 상태일 때는 코다리라고 합니다. 야, 별명 정말 많죠. 근데요, 이 많은 별명만큼이나 또 요리하는 방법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요, 반건조 상태인 코다리, 이 코다리 맛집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아, 시작부터 정말 침 고이는 하루 아닌가요? 여러분, 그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볼까요? 전국에 있는 모든 사장님들 대박나세요! 코다리, 코다리, 코다리. 짜잔! 네, 여러분, 명태 반건조 상태인 코다리집에 왔습니다. 야, 요 집인 것 같거든요, 요 집. 근데 입구부터 벌써, 야, 도자기가 그냥 입구부터 쫙 있는데 누가 봐도 맛집이에요, 맛집. 어머, 입구에 밥맛 좋은 집 이렇게 크게 걸려 있거든요. 어머, 이 집은요, 이 코다리뿐만 아니라 밥도 맛있나 봐요. 빨리 들어가 볼까요? 어머, 너무 기대돼. 어머, 짜잔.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야, 정말 깔끔하고, 어머, 너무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 뭐랄까, 그, 그 정말 깔끔하게 아까 현판 보셨죠? 정말 많네요. 오야, 너무 좋은데? 안 되겠다. 우리 사장님 바로 불러볼게요. 사장님, 사장님, 어디 계세요? 어머, <laughs> 어머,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어머, 반갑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 집이 코다리 맛집이라 그래서 제가 찾아왔는데 어떻게 잘 찾아왔나요?
네, 맞습니다. 잘 찾아오셨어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네. 네. <laughs>
아니, 근데요, 제가 입구에서도 이 현판을 보니까 뭐 맛집, 뭐 깨끗한 집, 뭐 안심식당 뭐 이런 게 다 걸려 있는데 정말 깨끗하고 좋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네.
네. 혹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저희가 이제 이곳에서 장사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칠 년!
네.
어, 생각보다 좀 오래 하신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이 코다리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 이 명태가 이렇게 조금 쫄깃쫄깃하게 이렇게 말려진 게 코다리잖아요.
네. 음, 네.
근데 딱 그렇게까지만 알고 사실 이 코다리에 대한 정보가 없는데 혹시 이 코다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laughs>
아, 혹시 명태 아세요?
알긴 아는데 사실 잘 몰라요.
아, 이제 코다리는 명태를 이, 잡아서 어, 안에 있는 그 내장을 다 뺀 손질한 명태를 그 턱 밑을 이렇게 예, 턱 밑에 구멍을 내서 꼬여요.
네. 네? 네. 턱이요? <laughs> 네. 꼬여요.
어, 그래서 그 겨울철에 그 찬바람 부는 어, 겨울에 얘를 이제 어, 바람에 말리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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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서?
꾸덕꾸덕하게.
아, 꾸덕꾸덕하게 말려서.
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어, 코를 껴서 말린 그 꾸덕꾸덕 말린 그거를 코다리라고 하지요.
아, 실제로 코를 꿰기 때문에 코다리군요.
아, 네. 코를 깨야 돼요. <laughs> 네.
아, 그렇다면요, 이 코다리 요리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코다리요?
네.
어, 코다리는 뭐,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꾸덕꾸덕 말려서 식감도 좋고 해서 반찬으로 많이 사용들 하거든요.
네. 말려서. 네. 네.
대표적인 음식이 이제 어, 뭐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다, 음, 손질한 코다리를 양념을 해서 국물 없이 조리는 조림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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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림도 있고요.
어, 살만 발라서 어, 그거를 이제 옷을 입혀서 튀겨서 그래서 예, 강정처럼 예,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가 있고 튀김.
네. 네. 음. 네. 네, 튀김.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저희 집 주 메뉴인 그 코다리는 국물이 좀 자작자작한 찜으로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와, 아니, 정말 이 명태가 별명도 많지만 정말 요리 방법에 따라서 다양하게 또 이렇게 먹을 수도 있네요.
네, 네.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혹시 그럼요, 사장님 있잖아요.
네. <laughs>
혹시 오늘 어떻게 조금만 맛을 볼 수 없을까요?
어, 당연히 있지요. 맛집 오셨는데.
정말요?
네.
아, 다행이다. 맛집 왔으니까 또 맛을 봐야겠죠, 여러분.
네.
그럼 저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잘 부탁드려요.
네.
오! 아니, 사장님 있잖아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 동안 냄새가 너무 좋아서 저 울었잖아요. 여기 앉아서 너무 배고팠어.
<laughs> 우시면 안 되지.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딱 보니까 아니, 제가 기존에 알던 그게 아닌데요? 뭐 재료가 너무 특이해요. 이게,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저희가 코다리 찜인데 리포터분이 보신 그 전에 보, 기- 저, 종전에 봤던 그 코다리하고는 조금 다를 거예요.
네. 네. 에?
예. 그래서 저희는 예, 그 전에 드셨던 코다리 찜은 무나 뭐 시래기나 이런 걸 밑에 베이스로 깐 그런 코다리를 아마 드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국물 없이. 근데 저희는 국물이 있거든요.
네.
콩나물, 두부, 그리고 이제 코다리가 듬뿍 들어간, 그리고 콩나물은 그 아삭아삭 식감을 업해주는, 그리고 이제 두부는 그 매콤함을, 저희 찜이 좀 매콤하거든요.
우와. 네.
매콤함을 좀 중화시켜줄 두부가 들어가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저희는 이렇게 삼합처럼 이따 드실 때, 리포터님 드실 때 삼합처럼 그렇게 싸갖고 드시면 되거든요.
네. 아이고, 아이고, 요, 요거, 요거를 코다리를 삼합으로요?
네. 네, 네, 네.
잠시만요. 그러면요, 일단 우리 사장님께서 또 먹는 법을 알려주셨으니까 제가 먼저 그럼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뭐 두부 먼저 올리나요?
예, 두부, 좀- 두부 넣으시고.
네. 어미, 너무 맛있겠다. 아야, 이 향도 너무 좋고, 아유, 그리고 또 보기도 너무 좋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두부도 올리고, 자, 또, 또 코다리요?
네, 코다리 하나 좀 얹- 얹으시고, 예.
네. 자, 코다리도. 자, 어디 있나요? 어디 숨었나요? 올려주세요.
코다리도 하나 얹으시고,
어메메메메, 그렇게 많이요?
네. <laughs> 그리고 콩나물도 살짝 얹어서 제가 국물도 조금 더 드려볼게요.
콩나물도? 네. 우와. 네. 아, 이거 제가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요?
아, 한 입은 너무 많고.
<laughs> 나눠서.
<laughs> 나눠서.
우와! 아니, 이런 코다리찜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
처음이, 생, 처음이시지요?
네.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입.
거기 뼈 있는데.
뼈, 뼈 있어요?
네.
어, 어떻게. 아, 이거를, 아, 그럼 발라서.
<laughs> 발라서.
제가 발라서 여기다가 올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얘를 다 먹는 게 아니고
자, 그러면은요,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자, 코다리 올리고, 자, 그리고 올리고, <laughs> 자, 자, 그, 자, 그리고 또 두부도, 네, 두부도, 자, 두부도 또 올리고, 자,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콩나물 올리고, 아이고, 두부를 살짝 올리셔서
자, 삼합, 코다리 삼합.
음! 와! 음! 음! 진짜 사장님 말이 맞아요. 다른 데서 먹었던 것보다 이 식감이 너무 좋네요.
아, 그러세요?
음!
<laughs>
와! 너무 맛있어요. 아니 근데 지금 이게 너무 너무 맛있고 짭조름하니까 진짜 빨리 막 밥을 막 말아먹고 싶거든요.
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국물을 많이 넣어서 만드신 거예요?
아, 저희가 처음에 식당 할 때는 어, 국물이 없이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어르신들 오셔서 드시면서 아이고 입맛이 없네. 그리고 오시는 분들 때문에 국물을 조금 넣어드렸어요.
네. 음.
근데 자꾸 이제 어르신들이 오- 드시면서 야, 국물에다 밥 말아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네.
입맛 돌아왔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국물이 조금 조금 늘다 보니까 지금 국물이 이렇게 많이 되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처음 드시는 분들은 어머 이게 찜이야?
네.
탕이지?
음.
이러시거든요. 근데 나가실 때는 최고라고 그렇게 하세요. 야, 국물이 저희는 끝내주거든요.
정말요?
국물이 끝내줘요.
끝내줘요. <laughs> 아, 너무 잘하시는데 리포터 하실 생각 없으세요?
네. 아유, 없어요.
아유, 그렇다면요 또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이번에는 국물에다가 밥을 비벼서, 자, 국물도 잔뜩 넣고, 자, 밥도 제가 크게 한 숟가락.
<laughs> 네, 국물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어머! 아, 너무 맛있겠다. 아니, 정말 제가 아까 방금 전에도 국물 맛을 봤지만 이거는 안 비벼 먹을 수가 없어요. 자, 너무 맛있겠다. 야, 이 코다리도 살짝 넣고 이것도 또 넣고. 야, 어머 사장님 너무 기대돼요. 자, 또 이렇게 퍼서. 음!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와!
<laughs>
음! 아니, 아니 코다리찜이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고 감칠맛 나죠? 어머!
아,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풍부한 단백질 들어있는 두부, 그리고 이제 어, 아삭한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예, 숙취 해소에 좋은 콩나물이 들어가 있어서 아삭하고 국물이 그래서 감칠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어머 사장님, 그러면 저 이거 하나 다 먹어도 살 안 찌고 피부도 더 좋아지는 거예요?
많이 먹으면 살쪄요.
<laughs> 아, 많이 먹으면 살찌죠. 아니 근데 진짜 뭔가 이 뜨거운 국물 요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든든해요.
네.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어서 코다리 이름이 왜 코다리인 줄 알 것 같아요.
아, 그러셨어요?
뭘까요? 코다리 이름이 왜 코다리인 줄 아세요?
코를 끼어서?
아니요. 코부터 다리까지 맛있어서!
어, <laughs> 최고.
감사합니다.
아,
받아주셔서. 네, 아무도 안 웃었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웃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 밥맛이요.
네.
진짜 좋거든요. 이 밥은 뭐예요?
네. 아까 밥 마르실 때 저희 밥 저기 색깔 보셨어요?
네. 어, 살짝 보랏빛?
보랏빛?
네.
아, 흑미를 넣었고요.
네.
네, 저희는 그 이십일 회 충북, 음, 충청북도 밥맛 좋은 집 선정이 되어서 요리경연대회도 나갔었어요.
네. 네. 이야.
예, 그래서 저희 밥, 밥에 기름기가 흐르지 않아요?
네. 기름기가요?
잘잘잘.
아, 윤기가!
윤기가, 어, 윤기.
어쩐지 이게 그냥 찰져가지고요. 제가 여기다 비벼 먹었는데 안에서 그냥 밥알이 막 탱글탱글탱글탱글 막 살아서 막 움직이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밥이 쫀득거리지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헉, 왠지 이 집이 이 동네에 숨은 맛집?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죠?
네. 아, 그런가요? 예.
아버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다 좋아하세요.
아, 다 좋아하셔요?
모두가 좋아하세요.
아, 맞다. 근데 제가 먹다 보니까 살짝 좀 매콤했거든요?
네.
그러면 아이들은 어떡하죠?
어, 그래서 저희가 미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오시기 전에 미리 전화를 주시면 어, 인원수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맵, 맵기가 조절이 되거든요.
네. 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아주 맵게, 보통 맛, 그리고 이제 약간, 음, 보통 안 매운 거 이렇게 해갖고 나누는데, 그 지리처럼 하얗게 고춧가루 못 드시는 분, 그런 이제 환자분들, 그런 분들은 지리처럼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고춧가루 하나 넣지 않게. 그래서 애들도 먹을 수가 있어요, 아이들도.
아, 아니, 요리 방법도 다양한데 이렇게 또 맵기 조절도 또 다양하게 준비를 또.
네. 아, 네, 다 준비된 가게거든요.
<laughs> 혹시 그렇다면 기억에 남는 손님 있으세요?
네. 아, 있는데 조금 시간이 좀 흘렀네요.
네. 네.
어르신들 두 분이 오셔서, 어, 노부부가 오셔서 식사하시고 가시면서 계산하시면서 엄지척을 하시더라고요.
네.
아무 마-, 네, 절 보고 아무 말씀 안 하시고, 그래서 왜요 아버님?
엄지척이요? 어머머머머.
그랬더니, 어, 제가 지금, 내가 지금까지 먹어온 음식 중에서 이렇게 정성 들어간 음식은 처음 본다.
네. 어머. 어머.
사장, 사장님의 그, 그 마음이 느껴진다.
네.
그 말씀하시면서 아무 소리 안 하시고 엄지척 하시고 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음. 어. 엄지, 엄지척, 척. 어우! 근데 이 자영업자분들에게 가장 좋은 칭찬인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뿌듯하고, 어, 너무 좋으셨겠다.
네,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안 그래요? 근데 <laughs> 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과 바람 있으십니까?
<laughs> 앞으로 계획이라면 그 지금 코로나가 빨리 이제 끝나서 저희 코다리찜을 드시고 싶어도 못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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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단체도 그 말- 물론이고 그분들이 이제 오셔서 저희 맛있는 코다리찜을 맛있게 드시는 게 계획이라면 게, 제 계획하고는 상관없겠지만 그렇게 많이 오셔서 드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둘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둘이 하다 보니까 건강 해칠까 봐 조금 걱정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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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두 부부가 건강하게 꾸준하게 오래 이제 잘해서 어, 코다, 좋아하시는 코다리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오랜 기간 동안 요거를 제공해 주는 게 저희의 바람이자 앞으로의 계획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네. 오, 저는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저에게 또 주셨으니까 저도 어떻게 좀 작은 선물 하나 좀 드리고 싶은데 받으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laughs> 됐습니다.
아하, 어이구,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가게자랑 빰빠밤빰빰빰빰 빠라밤빰빰빰빰빰빰 후! 가게 자랑해주세요.
저희 가게 자랑이라고 하면 어, 우선 어, 물론 음식 맛도 음식 맛이지만 어, 저는 늘 친절함과 성실함으로 음, 그동안 고객님을 대했던 것 같아요. 제 나름대로는 어, 앞으로도 꾸준하게 어, 음, 음식 맛은 뭐 기본이겠지만 친절함과 성실함으로 꾸준하게 저희 고객님들을 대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언제든지 저희 매장에 오시면 저는 어, 버선발로 나가서 고객님 맞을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어, 그러니까 많이들 찾아오셔서 음, 맛있는 코다리찜 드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 여러분 들으셨죠? 정말 건강에도 좋고 정말 맛있는 코다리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드시러 놀러 오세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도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사장님, 제가요 이 카메라가 꺼지는 순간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합니다. 저는 그럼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진짜?
맛있게 드시고 어, 너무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야?
네. 음?
<laughs> 조금만 조금만 드셔.
음!
살쪄요. 아까 얘기했잖아, 살찐다고.
음! 네.
네, 살찌시면 안 되지.
그럼요.
어, 그러면 이거 다 드시고 요 가까운 데 산책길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거기 가셔서 어, 운동도 할 겸 어, 좋은 곳 가서, 가서 구경하고 가시면 좋겠어요.
저 산책하라고요?
네, 네, 산책하셔야 돼요. 살쪄요.
아, 우리 사장님께서도 추천을 해주셨으니까 산책도 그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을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음.